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멘. 승진 발령을 기다리며. 어제에 이어 연결된 주제로 묵상을 계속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다 완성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일찍 집으로 불러주십니다. 조기 승진 발령입니다. 아니면 더 이상 쓸모가 없어서 부르시는 경우도 있다고 봅니다. 범죄의 결과로 일찍 부름을 받는 사람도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주의 몸을 분별하지 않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고린도전서 11장 29, 30절 말씀. 안타깝기 짝이 없는 경우입니다. 더 이상 쓸모가 없어져서 마치 축구 경기에 주전으로 출전했는데 너무 형편없이 못해서 전반 10분 만에 교체당하는 경우라고 할까요? 또한 하나님 나라에 제대로 기여를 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집으로 부르지 않으시는 경우도 있다고 봅니다. 이는 아마도 계속 기다리시면서 기회를 주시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요. 주님의 재림 또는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을 염두에 두고 죄악과 게으름을 추방하며 주님을 위해 경건한 땀을 흘리는 지혜로운 선택과 결단이 매일 필요할 것입니다. 어제의 영적 성공이 오늘의 충성과 내일의 신실함을 보장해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를 잘 알고 있던 사도 바울은 날마다 죽노라고 단언합니다. 에베소 성도들을 위한 바울의 헌신과 사랑이 그의 자랑입니다. 이를 위해 바울은 자신의 정욕과 세상에 붙은 자랑거리에 대하여 날마다 죽었습니다. 다시 한번 죽음이 부활의 생명을 가져다 줍니다. 아멘. 주님, 언제 저희를 부르실는지 모릅니다. 그 시점은 주님 보시기에 전적으로 완벽한 시점이기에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신경 써야 할 내용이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이 땅에서의 사명을 우수한 충성심으로 잘 마치고 천국으로 승진 발령 받기를 소원합니다. 그 힘을 공급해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